안녕, 유진이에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영상이 조금 늦었죠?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 에너지 만땅 충전해서 돌아왔습니다. 첫 영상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해 주시는 자라 하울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런던 lockdown도 풀리고 이제는 봄을 만끽하고 여름을 기다리며 놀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자라 세뚜세뚜 하울 투피스 세트는 따로 코디할 필요 없이 그대로 구입해서 그대로 입어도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또한 스타일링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아서 저도 좋아하는 코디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crop top 좋아하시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요즘에 나오는 투피스 제품들은 crop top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진짜 많아서 키작녀한테 very very good! 아주 손쉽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자라의 투피스 세트 세트 구경하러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그럼 let's go!
첫 번째 착장은 쨍한 핫핑크의 투피스 제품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 디자인에 싸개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Another broken plate, another called off date. We never seem to get it right.
round neck의 크롭탑은 뒤쪽으로 싸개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입고 벗을 때 단추를 두 개 정도 풀고 끼워야 해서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Another heart attack, words that we can't take back. We are the reason opposites attract.
하의는 오른쪽 허벅지 라인 따라서 싸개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심심할 수도 있는 A라인 스커트의 스타일을 더해줬어요. 아주 작게 트임이 나 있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답니다.
You make me lose my
상의는 extra small을 입었고 하의는 small을 구입을 했는데 허리가 커서 집게로 찝어서 연출을 했어요.
fight like every night. It still feels right.
두 번째 착장은 쌍콤 발랄한 연두색 컬러의 투피스 제품입니다. 체크가 유행인지 체크 패턴의 제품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어요. 상의 같은 경우는 extra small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어깨끈이 저한테는 살짝 길었어요.
By the phone, hoping you'll answer yours.
암홀 부분이 다른 제품보다는 깊이 파인 스타일이라 어깨끈이 기니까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Baby, let's talk until we're fine. You've been in bed for days and without me, you say, can't you just magically turn up and
뒷부분은 과감하게 파여 있어서 여름에 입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
knock on my door on the second floor?
하의는 extra small을 착용을 했고 편하게 딱 맞는 제품이었어요. 양쪽 포켓이 있고 길이감 또한 적당해서 활동성이 좋은 팬츠였답니다.
For you.
세 번째 착장은 베이지색 컬러의 린넨 투피스 제품입니다. 매우 심플하면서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보았어요. 앞서 보신 투피스 제품들보다는 시크함이 묻어나는 그런 착장이에요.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의 팬츠를 입고 있고 십 센티미터 정도의 구두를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자라의 팬츠들은 키작녀에게 너무나도 길어요. Waistcoat 같은 경우에는 이번 투피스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입어본 스타일인데 활용도가 그렇게 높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번째로 보여드릴 착장은 베이비 핑크 컬러의 houndstooth 체크 투피스 제품이에요. 미국 하이틴 영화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lovely한 착장인데요. Houndstooth 체크 제품들은 클래식하고 레트로한 느낌을 많이 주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컬러와 디자인 때문에 사랑스럽고 깜찍한 느낌을 더 많이 주는 그런 코디예요. 이번 하울에서 가장 애정이 가는 착장이기도 한데요. 제품 자체가 이쁘기도 하지만 옷을 입었을 때 신경 쓰일 수도 있는 부분들을 잡아준 제품이라 더더욱 마음에 들었어요. 하의 같은 경우는 치마처럼 보이지만 사실 치마 바지라서 활동성을 높여줬고 상의도 안에 브라렛이 있어서 가슴을 잘 잡아주고 가려줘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상의는 엑스트라 스몰을, 하의는 스몰 제품을 입고 있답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자수와 펀칭 디테일이 들어간 민트 컬러의 투피스. 제가 좋아하는 square neck 라인에 퍼프 소매가 사랑스러운 crop 블라우스예요. 어깨 라인 따라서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흘러내림을 두 번 방지하기 위해서 뒷부분에 끈이 달려 있는데 체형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팬츠는 양쪽에 포켓이 있고 지퍼가 있어서 입고 벗을 때는 편리했지만 신축성이 있는 제품은 아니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블라우스가 crop이긴 하지만 일반 crop top보다는 긴 편이고 팬츠가 high waist라서 crop top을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부담이 되었던 분들에게 추천하는 착장입니다. 구십 퍼센트 organic cotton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더욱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연보라 컬러의 체크 투피스 제품이에요. 이번 하울에 체크 제품들이 정말 많네요. 개인적으로 연보라 컬러를 선호하지는 않지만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상의는 너무 깊지 않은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 쫀쫀한 니트 재질로 몸에 딱 달라붙는 제품이었어요. 가슴 라인 따라서 포인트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여성의 몸 라인을 더 예쁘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일자로 떨어지는 롱 스커트 제품도 쫀쫀한 재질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는데 너무 몸에 딱 달라붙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투피스 제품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 재밌었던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